안녕하세요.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온라인 교육 컨텐츠 제작 강좌를 맡은 예술강사 이지연입니다. 문화예술 교육을 위한 온라인 영상 컨텐츠 편집법입니다. 본 내용은 예술 강사분들을 위한 기초과정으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편집과 편집 프로그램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편집의 과정은 일반적으로 영상과 이미지를 시간순으로 배열한 다음 화면에 자막이나 효과 등을 추가합니다. 세 번째로 사운드 추가 후 마지막으로 출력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먼저 피씨용 영상 편집 프로그램의 종류로는 윈도우에 기본 설치되어 있는 비디오 편집기, 무료로 설치 가능한 것으로는 무비메이커, 카카오 인코더, 반디컷, 다빈치 리졸브 등이 있습니다. 더 다양한 기능을 찾으신다면 모바비, 베가스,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파이널 컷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초보자가 사용하기 쉽고 무료인 프로그램은 화면에 표기합니다. 모바일 프로그램으로는 키네마스터, 비바비디오, 비디오쇼, 블로 등이 있으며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양쪽 다 사용 가능합니다. 아이무비, 루마퓨전은 아이오에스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모바일 운영체제에 상관없이 사용 가능하고 편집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중급 기능까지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선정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모바일 편집 프로그램 키네마스터는 영상의 속도, 화면의 크기, 사운드 볼륨 등을 조절할 수 있고 합성화면을 만들 수 있는 크로마키 기능이 있습니다. 메인 화면의 레이아웃은 좌측부터 메뉴바, 상단의 미리 보기 창, 우측 메인의 작업키, 하단에는 타임라인과 기준선이 있습니다. 모든 작업은 기준선에서 이루어집니다. 안드로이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오에스는 앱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를 검색한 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편집과 편집 프로그램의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설치 후 실행 화면에서 중앙에 있는 슬레이트 플러스 버튼을 클릭, 화면비는 십육 대 구를 추천드립니다.
미디어 브라우저에서 오프닝에 쓸 이미지를 넣어보겠습니다. 사진의 단색 배경 또는 배경을 선택한 후 이미지를 하나 고르시면 타임라인에 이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우측 상단에 체크를 눌러 적용합니다. 편집의 첫 단계인 순서 편집. 내가 원하는 이미지와 영상을 순서대로 불러와 배열해 보겠습니다. 메인 작업키에 미디어를 눌러 사진과 영상을 선택합니다. 선택 후 우측 상단에 체크 표시를 눌러 적용시킵니다. 이미지의 순서를 바꾸실 땐 위치를 바꿀 이미지를 선택, 꾹 누른 다음 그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킵니다. 이미지를 삭제하시려면 삭제할 이미지를 한 번 터치하시고 노란색 테두리가 생겼을 때 좌측 메뉴바의 쓰레기통을 눌러 삭제합니다. 되돌리고 싶다면 메뉴바에서 되돌리기 화살표를 선택합니다. 이미지와 영상의 시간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미지의 경우 타임라인에서 이미지를 선택, 노란색 테두리가 생성되면 앞뒤 부분을 움직여 재생 시간이 바뀌는 것을 확인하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 경우 일부분을 잘라내고 싶을 때 타임라인의 기준선을 움직이며 미리 보기 창에서 자를 부분을 맞춥니다. 영상 클립을 한번 터치하시고 가위 모양의 트림 분할에서 분할을 선택해 자르고 필요 없는 부분은 이미지와 동일하게 메뉴바의 쓰레기통 버튼을 사용합니다. 화면 사이즈를 조절하고 싶은 이미지가 있을 시 타임라인에서 이미지를 선택, 노란색 테두리가 생기면 우측 작업키가 바뀝니다. Pan and Zoom 기능을 선택하시고 미리 보기 창에서 두 손가락으로 사이즈를 조정한 다음 시작과 끝을 같은 버튼을 눌러 지정해 줍니다. 우측 상단에 체크를 눌러 적용합니다. 여러 개의 화면을 동시에 보여주는 레이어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메인 작업키에서 레이어, 미디어를 선택, 이중 화면을 구성할 이미지나 영상을 가져옵니다. 미리 보기 창에서 위치 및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 우측 상단 체크를 눌러줍니다. 기기마다 적용 범위는 다르지만 최대 열 개의 화면을 넣을 수 있으며 피엔지 파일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모든 작업은 타임라인의 기준선에서 이루어집니다. 레이어에 들어간 이미지와 영상도 시간 조절 및 편집하여 원하는 부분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에 기준선을 맞춘 후 메인 작업키 아래 플레이 버튼을 사용하면 미리 보기 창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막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순서 편집을 마무리한 후 메인 작업키에 레이어, 텍스트를 선택, 자막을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미리 보기 창에서 글자의 크기 및 위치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막의 글자 폰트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에셋스토어에서는 다양한 글자의 폰트를 제공합니다. 이때 오픈 폰트를 사용하시면 저작권에 있어 자유롭습니다. 설치를 하시고 새로운 폰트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눈에 잘 띄는 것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자막에 움직임을 넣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음성 녹음 추가입니다. 직접 녹음을 해서 추가하는 방법으로 메인 작업 키의 음성을 선택하시면 첫 사용자는 접근 권한 허용을 눌러주세요. 다음 시작을 눌러 녹음을 진행합니다. 녹음이 끝난 후 정지, 항상 우측 상단 체크를 눌러주세요. 영상 아래 녹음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분할 편집 및 위치 조정도 가능합니다. 음악을 넣어 보겠습니다. 메인 작업 키에 오디오 선택, 기존 음원 파일을 선택하거나 음악 에셋, 음악 받기로 들어가 저작권의 자유로운 무료 음원을 찾아 다운로드 하시면 설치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치된 무료 음원을 확인 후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타임라인에 들어가게 되고 우측 상단 체크를 눌러 적용합니다. 플레이해서 확인합니다. 좌측 메뉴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선택, 오디오, 오디오 페이드 아웃을 적용해 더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든 영상을 출력하고 저장하겠습니다. 메인 작업키 위에 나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상도는 에이치디 또는 풀 에이치디, frame rate는 삼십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내보내기를 선택해 주세요. 무료 사용을 위해 우측 상단 건너뛰기를 선택합니다. 완료가 되면 나의 스마트폰 갤러리에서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고 내보내기 화면에서도 생성된 파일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교육 컨텐츠 영상 편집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